안녕하세요. 강원자연팜입니다. 오늘은 추석날인데요. 모두들 가족들과 행복하고 풍성한 추석 연휴를 보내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홍로 가수원, 홍로 7년차 가수원에 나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제 막 이렇게 색깔이 들고 잘 익어갑니다. 여기는 해발 700m 고지대에 위치해 있는 가수원이다 보니까 다른 지역보다 해발 한 200m, 300, 400m 있는 지역보다 홍로 꽃이 피는 시기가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 늦습니다. 그래서 9월 10일에서 15일 사이쯤에 홍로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익어갑니다. 그렇다다 보니까 올해처럼 추석이 빠른 해는 추석 전에 홍로를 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완전히 맛있게 잘 익혀서 저희가 추석 후에 맛으로 택배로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제일 이렇게 잘 익은 놈은 새가 이렇게 파먹었는데요. 아마 오늘 아침쯤에 파먹은 것 같습니다. 조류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반짝반짝하는 필름이 싼 게 있습니다. 1,000원 내외 하는 거. 그걸 좀 쳐주면 덜한데요. 저희는 지난해까지 피해가 없어서 오래 안 쳤더니만 이렇게 제가 제일 좋은 놈을 찍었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좀 이따가 그 줄을 칠 계획이고요. 품종 관련해서 최근에 그 홍로를 대체해서 아리수가 이렇게 품종으로 많이 바뀌는 추세입니다. 전국적으로 볼 때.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해발이 좀 너무 높은 지대 500, 600, 700 높고 위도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지역에서는 홍로 같은 경우에는 꽃이 상당히 늦게 핍니다. 그래서 9월 10일 넘겨야만 이게 생리적으로 익힐 수가 있는 건데요. 자연적으로 과일이 성숙하면서 익을 수가 있는 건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되면은 추석장을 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해발이 좀 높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홍로의 추석에 파에 맞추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있기 때문에 처음으로 재배하시는 분들은 품종 고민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홍로의 장점은 수량성이나 대과성에서 아리수보다가는 더 좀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맛이 좀 강하고 과육이 단단하다 보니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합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품종의 맛 테스트를 해보면은 아리수 품종이 현재 홍로보다가는 더 전체적으로는 선호도가 높다는 걸로 나타나는데요. 아리수 같은 품종은 홍로는 추석 후에 좀 택배나 소비가 조금 감소하는 추세에 있다 하더라도 아리수는 홍로에 없는 신맛이 좀 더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택배의 선호도에서는 소비자들이 좀 더 좋아하는 품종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를 처음 재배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추석용 품종으로 고민을, 현재는 크게는 홍로 아리수인데요. 대세는 아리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만은 또 홍로를 추석 전에 잘 꺼내서, 대과를 잘 꺼내서 이렇게 추석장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분들은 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재배하려고 하는 지역의 해발 높이라든지 또 주변 농가들이 또 잘 키우는 정도를 좀 보면서 품종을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추석날은 홍로가 이렇게 막 익어가는 과수원에 와서 홍로와 아리수 재배 품종 고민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추석 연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